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전거와 오토바이를 위한 필수 아이템 Rhinowalk 보관 및 수납 가방 시리즈를 소개해드릴게요. 여행이나 출퇴근 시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짐을 효율적으로 보관하고 운반하는 것이 중요하죠. 방수 기능, 넉넉한 수납 공간, 내구성까지 갖춘 프리미엄 가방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떤 제품이 나에게 가장 적합한지 알아볼까요? Rhinowalk 오토바이 사이드 백 퀵릴리즈 3D 큐브 테일백 방수 확장형 pannier bag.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Rhinowalk 오토바이 사이드 백입니다. 오토바이를 자주 타는 분들이라면 짐을 보관할 공간이 부족해서 고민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 분들에게 넉넉한 수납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pannier bag을 추천드립니다. 넉넉한 용량 25L에서 32L까지 확장 가능. 이 가방은 기본 25L 용량을 제공하면서도 필요할 때 최대 32L까지 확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장거리 여행을 떠날 때 또는 짐이 많을 때 아주 유용하죠. 확장 기능이 있어 평소에는 컴팩트하게 사용하다가 필요할 때 공간을 늘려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실용적입니다. 방수 기능 어떤 날씨에도 걱정 없이. 라이딩을 하다 보면 갑작스러운 비를 맞을 때가 있죠. 이 제품은 고급 방수 소재로 제작되어 비 오는 날에도 내부 짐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방수 지퍼와 견고한 마감 처리가 적용되어 있어 물이 스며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퀵 릴리즈 시스템 쉽고 빠르게 탈착 가능. 오토바이에 가방을 부착하고 떼는 것이 어렵다면 불편하겠죠? 하지만 이 제품은 퀵 릴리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한 손으로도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주차 후에도 간편하게 가방을 들고 이동할 수 있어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Rhinowalk 접이식 자전거, 보관함 Brompton 등 다양한 자전거에 적합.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Rhinowalk 접이식 자전거 보관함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Brompton 자전거를 비롯한 1422인치 전기 자전거를 위한 보관 가방으로 설계되었어요. 다양한 크기의 자전거 보관 가능. 일반적으로 접이식 자전거는 휴대성이 뛰어나지만 보관할 때 먼지나 오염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 제품은 14인치, 16인치, 20인치, 22인치까지 다양한 크기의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고급 방수 소재 비, 먼지 걱정 없이 보관 가능. 자전거를 보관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것이 습기와 오염물인데요. 이 제품은 완전 방수 기능이 적용된 고급 원단으로 제작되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디자인 사용하지 않을 때도 편리한 보관. 이 제품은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자전거 보관 가방은 부피가 커서 보관이 불편한데 이 제품은 접이식 구조 덕분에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Rhinowalk 자전거 운반 수화물 가방 2022인치 접이식 자전거 전용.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Rhinowalk 자전거 운반 수화물 가방입니다. 접이식 자전거를 이동할 때 전용 가방이 없으면 자전거가 외부 충격에 취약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튼튼한 구조와 휴대성을 동시에 잡은 가방입니다. 2022인치 접이식 자전거의 완벽한 핏. 이 가방은 20인치 및 22인치 접이식 자전거에 딱 맞게 제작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자전거 가방은 너무 크거나 작아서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자전거 크기에 맞춘 최적의 사이즈로 제작되어 안정적인 보관이 가능합니다. 내구성 강한 원단, 장거리 이동에도 안전. 이동 중에 자전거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튼튼한 원단이 필수죠. Rhinowalk 가방은 내구성이 강한 고밀도 원단으로 제작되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자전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휴대가 편리한 손잡이와 스트랩 제공. 자전거를 넣은 후 이동할 때 무거운 가방을 들고 다니기 불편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편안한 그립감의 손잡이와 어깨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어 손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Rhinowalk 오토바이 및 자전거 보관 가방 3종 어떠셨나요? 오토바이 여행을 위한 퀵 릴리즈, 방수 확장형 pannier bag, Brompton 및 전기 자전거를 위한 접이식 보관함, 장거리 이동과 보관에 최적화된 자전거 운반 수화물 가방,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들이었죠. 소중한 자전거와 오토바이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